내려 총! 동작이 너무 늦지요. 앞으로 주침, 뒤로 주침, 일어서. 목소리 작지요. 오징어 준비. 큰 목소리 해야지. 다섯 번 시작! 더 크게. 바로 차렷! 펭귄발. 목소리 크게 할 수 있습니까? 전방에 함성 오 초간 발사! 으악 해야지. 전방에 함성 오 초간 발사! 자, 무릎 앉아! 어디 봅니까? 펴지 앉아! 가슴 핍니다. 오늘 잘할 수 있겠습니까? 지금 목소리가 조금 마음에 안 드네. 어디 봅니까, 현민이? 앞에 봐야지. 자, 동작 빨리빨리 합니다. 알겠습니까? 네! 일어서! 제식 훈련! 발 모양 지금 안 이뻐요. 자, 방향 전환. 좌양 좌! 좌양 좌! 좌양 좌! 좌양 좌! 우양우! 우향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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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더 어렵게 합니다. 뒤로 돌아! 좌양 좌! 뒤로 돌아! 우양우! 오징어 준비. 목소리 크게 다섯 번 시작. 차렷! 집중합니다. 알겠습니까? 자, 들어 총! 총을 던집니까 지금? 웃지 않습니다. 엄마 아빠 웃겨도 웃지 않습니다. 알겠습니까? 화생방 훈련! 후방에 가스! 너희 틀린 거 알지? 이거 박수 치면 안 됩니다. 틀린 겁니다. 지금 서로 경기하고 있지 않습니까? 오징어 준비. 총 머리에 올리고. 우리가 그렇게 잘했던 화생방을 틀리다니. 다섯 번 시작! 더 크게! 다시 앞에 총! 목소리 크게 합니다. 자신있게. 좌측 방에 가스! 더 크게!
근데 목소리가 좀 마음에 안 드는데. 앞에 총! 사격 훈련! 엎드려 쏴 준비! 자세 최, 최대한 멋있게. 케이 쓰리 발사! 더 크게. 틀렸지요? 케이 쓰리는 따다당 따다당. 다시 발사! 앞에 총! 앉아싸 준비! 이공일 발사! 앞에 총! 서서 쏴 준비! 케이 투 발사! 큰 목소리! 앞에 총! 공격사 준비! 앞뒤 공격 발사! 좌우 공격 발사! 케이 쓰리! 앞에 총! 세워 총! 군가 다 외웠습니까? 네! 큰 목소리 할 수 있습니까? 네! 군가 준비! 자, 반동 중에 군가한다. 군가는 진짜 사나이!
진짜 사나이!
군가 시작!
사나이요!
헤이! 헤이! 셋, 넷! 헤이! 헤이! 셋, 넷! 헤이! 헤이! 셋, 넷! 헤이! 더 크게! 군가 그만! 부대 차렷! 자, 세워 총! 세워 총! 자신 있게 잘했어. 부모님께 경례!